예수님의 때가 되어서 예수님께서 이제 나귀를 타고 성전에 들어갔습니다. 성전에 이제 나귀 타고 들어가시려고 하는 것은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귀 타고 입성하시는 것이 이제 스가랴 9장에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이루려고, 그것은 예수님께 나귀를 타고 싶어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귀 타고 들어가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이루어야지만 예수님께서 오신 구주인 것을 증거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에게 명하여서 준비된 나귀를 이제 끌고 오라고 말합니다. 주가 쓰시겠다 하면 그 나귀 주인이 내어줄 것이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 말씀을 듣고 가서 보니까 나귀가 매여 있고 나귀를 끌으니까 왜 끌고 끌으냐 그러면 주가 쓰시겠다 하니까 그거 내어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준비되어져 있는 나귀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 순종하면 준비된 은혜를 우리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 순종한 두 제자 가서 나귀를 끌었을 때 그대로 끌고 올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주를 위해서 쓰려고 할 때 그것이 허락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나 내 마음대로 나 나귀 타고 싶어서 그렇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혼나겠죠. 그죠? 네. 왜 남의 나귀를 끌고 가느냐 그럴 거예요. 근데 주가 쓰시겠다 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냥 내어주고, 또 나귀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타고 제자들이 먼저 나귀에서 겉옷을 얹고 예수님이 타시고, 또 많은 사람들이 겉옷을 펴고 또 나뭇가지를 가서 베고 그렇게 하면서 나귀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성전으로 들어가시는 그 예수님을 찬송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또 쓰임받는 나귀도 어떻습니까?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그죠? 예수님을 향해서 영광 찬송하고 호산나 다윗 찬송하고 있지만 나귀도 그 영광을 다 받는 거에 쓰임받으니까. 우리가 살아갈 동안에 주님과 함께하면 주님 때문에 나도 영광을 누리는 거예요. 예수님을 태우고 가니까 나귀도 어떠십니까? 그 영광의 길을 걸어가는 거죠. 우리가 주님과 함께 가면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아무 쓸모없는 것 같지만 주님이 함께 하시면 영광스러운 모습이 되는 겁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 성전을 둘러보십니다. 그리고 나가십니다. 이튿날 다시 들어가십니다.
들어가다가 이제 시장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무화과 나무에서 이제 뭔가 열매를 이식하고 가서 봤더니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했냐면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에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예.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왜 그렇습니까? 주가 열매를 원하는데 열매를 내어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쓸모가 없다는 겁니다. 근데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무화과 때가 아니라 그랬어요. 근데 왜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이것은 그 백성들을 향해서 증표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주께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주를 영접하지 않으면, 주를 맞이하지 않으면 다 무너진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하나님이 주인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했으면 시장하셨다 그랬어요. 예. 이것은 뭐냐면 영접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성전에 들어가서 매매하는 자들을 쫓아내고 그들의 뭐 상을 다 둘러엎고 그렇게 합니다. 왜냐하면 성전이 기도하는 집이 강도의 굴혈이 되었기 때문에 다 둘러엎는 겁니다. 예수님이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왜 기도하는 집을, 하나님의 성전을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느냐? 왜 하나님의 집을 왜 너희들이 차지하고 있느냐? 그래서 다 둘러엎는 겁니다. 그랬더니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듣고서 어떻게 합니까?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이라. 죽이려고 꾀하지만 백성이 예수님을 따르고 백성이 인정하기 때문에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죽일까? 예, 꾀하고 있다는 겁니다. 언제 죽일까? 어떻게 죽일까? 성전의 주인 되시는, 그 백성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것도 대신 죽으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대적의 손에서 제약에서 건져주시려고 오셨습니다. 그래도 영접하지 아니하고, 그래도 믿지 아니하고, 증거대로 예수님은 말씀대로 그들이 알아볼 수 있도록, 알고 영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심에도 불구하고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영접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귀 타고 입성하시니까, 나귀 타고 입성하신 주님의 모습을 보고서 뭡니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 하면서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백성들은 다 알고 나귀 타고 입성하시니까 예수님께서 행한 것 뛰고 나귀 타고 입성하시니까 아, 저분이 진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분이시다. 그래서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제사장들이 그걸 모르겠습니까? 근데 그들이 강도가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꾀한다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이것이 무서운 거예요. 예수님께서 저주하신 그 무화과 나무가 다음날 보니까 뿌리채 말랐습니다. 제자들이 이것에 대해서 물으니까 예수님 뭐라 했습니까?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을 믿으면 누구든지 이 산들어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을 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을 믿고 행하면 하나님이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 순종해서 행하면 하나님을, 예수님을 주로 영접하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나 주를 주로 섬기지 아니하고 내가 주인 되어지면 어떻게 됐습니까? 강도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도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죠? 주인이 오셨어도, 성전의 주인이 오셨어도 주인을 영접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전조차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성전에 불의한 권세가 서면 그때는 끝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습니까? 성전에 하나님이 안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도록 하지 않았습니다. 누가 차지했습니까? 사람이 차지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됩니까? 성전이 무너진 거예요. 성전이 무너졌잖아요. 무너지고 또 무너지고. 그죠? 지금은 성전을 누가 차지하고 있습니까? 성전 자리를 이방 권세가 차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까? 오신 주님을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촛대를 옮겼잖아요. 그죠? 그래서 처음 성전이 있는 성전 무너지고 또 성전이 또 무너지고 이제는 이방인이 떡하니 그것을 성전으로 세워놓고 거기서 우상을 세워놓고 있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전의 주인 되신 주님을 영접하지 않을 때 이런 모습이 생겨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기도하고 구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의 것 용서하라. 그리하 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이것은 뭐냐면 내가 성전이 되고 기도해야지만 하나님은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용서하지 않고 강도의 굴혈이 되고 시기하면서 분노하면서 기도하면 소용없다는 겁니다. 어디 주님께서 들어줄 수 있겠습니까? 주님은 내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시면서 나를 성전으로 만들어 주셨는데 나는 내 육신의 소욕 때문에 용서하지 못하고 행한다면 결국은 뭡니까? 예수님을 내쫓는 거예요. 어디에서? 나에게서 내쫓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 내 소욕 때문에, 내 욕심 때문에 예수님을 내쫓는 거예요. 그러면 그 모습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황폐해지는 겁니다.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성전이 무너진 거예요. 또 이런 일을 행하시니까 사람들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행하느냐 묻습니다. 왜 묻는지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다시 묻습니다. 나도 한마디 묻겠다. 그러면 세례 요한이 이런 일을 행하는데 무슨 권위로 하는지 내게 이르라. 그가 권세가 하늘로부터 왔느냐 아니면 사람으로부터 난 거냐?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권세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 권세가 세례 요한과 비교가 되지 않잖아요. 그죠? 그러면 먼저 있던 세례 요한의 권세가 어디서부터 준 거냐? 하나님께서 준 거냐? 아니면 사람으로부터 난 거냐? 그냥 그들이 말을 못해요. 그러면 나도 왜 이런 일을 하는지 내가 이야기하지 않겠다. 그래서 예수님은 간접적으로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런 권세는 하나님께 주신 권세다. 예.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다. 예. 여러분은 누구에게 사용당하십니까? 누가 사용하고 있습니까? 진짜 하나님 사용하고 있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역사와 또 권세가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면. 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증거가 나타나잖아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고 하나님께 사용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는 모습이 안 나타난다. 그 뭐예요? 아, 나를 하나님께 사용하는 것이 아니구나. 그죠? 하나님께 사용하신 결과는 분명히 나타납니다. 또 육신의 소욕에 매이고 더 나아가서 악한 권세가 사용할 때 모습이 분명히 나타납니다.
우리 이것을 보고서 우리는 돌아봐야 됩니다. 나를 지금 하나님께 사용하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가? 아니면 내 소욕대로 행하고 있는가? 성전을 강도의 굴로 만들고 있지 않는가? 내 성전에 성령님을 잘 모시고 있는가? 성령님을 모시는 곳이 성전이 성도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함께하지 않고 하나님 함께하지 않는 모습은 성도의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삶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하나님의 은혜도 누리고 열매도 맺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모습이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 은혜를 다 누리면서 아름답게 쓰임받는 삶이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시며 죄악에서 대적의 손에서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성령님과 함께 살아가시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늘 깨어서 성전으로 성령님과 함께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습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리석은 소욕과 미혹에 끌려가지 않게 해주옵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쓰임받는 복된 삶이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